API 디자인 일 편. API는 어디서 사용되는가? 무선 인터넷의 발달로 많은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통해 일상 사진 등을 소셜 네트워크에 실시간으로 공유합니다. 이것은 API가 없으면 상상하기도 어려운 일입니다. 예를 들어 소셜 네트워크 앱에서 작동하는 사진 공유 기능은 한 가지 API가 아닌 여러 형태의 에이피아이들을 사용하여 작동되고 있습니다. 먼저 스마트폰에서 카메라 에이피아이를 이용하여 사진 촬영을 하고 이미지 축소 라이브러리 에이피아이를 통하여 사진 크기를 줄입니다. 마지막으로 편집한 이미지는 네트워크를 통해 접근할 수 있는 원격 에이피아이를 사용해 소셜 네트워크 서버로 업로드됩니다. 실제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에서는 이보다 더 다양하고 구체적인 에이피아이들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개발자들은 다양한 에이피아이들을 필요에 따라 마치 레고를 조립하듯 사용하여 보다 용이하고 효율적으로 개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API 디자인이 중요한 이유. 단순하게 생각하면 API는 소프트웨어 기술의 인터페이스에 불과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터페이스 디자인이 그렇게 중요한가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사용하는 주체는 개발자이며 사람입니다. 사람들이 기대하는 프로그래밍 인터페이스는 유용하고 단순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에이피아이는 마치 레스토랑에서 음식을 주문할 때와 매우 비슷합니다. 웨이터는 고객에게 주문을 받고 키친에 주문을 넣습니다. 요리사들은 주문을 확인하고 음식을 만듭니다. 이후 음식을 다 만들었으면 웨이터에게 음식이 완성되었음을 알립니다. 그러면 웨이터는 완성한 음식을 고객에게 전달합니다. 고객은 키친에 있는 요리사가 몇 명이건 요리를 만드는 레시피와 재료들에 대한 세부 사항을 알 수 없습니다. 어떤 시나리오를 따라도 웨이터를 통해 주문한 음식은 키친에서 요리될 것이며 주문받은 음식이 키친에서 요리되면 다시 웨이터를 통해 음식이 고객에게 전달될 것입니다. 개발자가 에이피아이를 사용하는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개발자는 어떠한 앱을 만들고 그 앱에서 필요로 하는 무언가를 에이피아이에 요청합니다. 그러면 에이피아이는 API 제공자가 만든 처리 시스템에 무언가를 요청하고 그에 대한 결과를 반환받습니다. 이후 에이피아이는 앱에 결과를 반환합니다. 이 과정에서 앱은 레스토랑의 웨이터와 같은 역할인 에이피아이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만들어진 에이피아이는 개발자에게 있어서 앱 개발을 매우 용이하게 만들어줍니다.
웨더 앱에서의 간단한 API 동작 예시를 보면 API 디자인의 중요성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현재 위치의 날씨 정보를 볼 수 있는 앱을 만드는 경우를 가정해보면 우선 현재 위치에 대한 정보를 구하고 그 위치에 대한 날씨 정보를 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위치에 대한 정보, 즉 위도와 경도의 좌표값을 알기 위해선 인공위성과 통신을 하고 좌표 오차 범위를 조정하는 코드를 작성해야 합니다. 이후 그 좌표를 이용하여 기상청과 통신을 하고 날씨 정보를 받아오는 코드도 작성해야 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앱 개발자가 모두 다 작성하기에는 정말 많은 문제가 뒤따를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이럴 때 누군가 혹은 어떤 기업이나 단체가 만든 에이피아이를 이용합니다. 사용자는 웨더 앱에 날씨 정보를 알고 싶다고 요청합니다. 웨더 앱은 현재 위치의 좌표를 반환하는 지피에스 에이피아이에게 정보를 요청합니다. 지피에스 에이피아이는 지피에스 API 제공자가 만든 위치 정보 시스템에 위치 정보를 요청하고 좌표를 반환받습니다. 이후 지피에스 에이피아이는 웨더 앱에 좌표를 반환합니다. 웨더 앱은 웨더 에이피아이에 좌표를 전달하며 그에 대한 날씨 정보를 요청합니다. 웨더 에이피아이는 웨더 API 제공자가 만든 날씨 정보 시스템의 좌표를 전달하고 그에 대한 날씨 값을 반환받습니다. 웨더 에이피아이는 웨더 앱의 날씨 값을 반환합니다. 마지막으로 웨더 앱은 사용자에게 해당 위치의 날씨 정보를 출력합니다. 전체적인 동작 프로세스는 다소 복잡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개발자 입장에서는 단지 에이피아이의 정보를 요청하고 그에 대응하는 값을 받아 사용자에게 출력만 해주면 되기 때문에 에이피아이를 적극적으로 사용함으로써 개발을 매우 편리하고 빠르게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에이피아이가 이상적으로 잘 만들어졌을 때의 얘기입니다. 개발자는 해당 에이피아이의 사용 설명서와 API 함수 이름, 인풋명, 아웃풋명을 보고 사용해야 합니다. 즉, API 뒤에서 어떤 과정이 수행되는지 알 필요도 없고 알기도 어렵기 때문에 껍데기인 API 인터페이스 디자인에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또한 개인정보와 같은 민감한 데이터가 사용되는 경우 어디서 어느 정도 범위까지 사용되는지, 데이터 유출 대책이 있는지 등 보안성도 생각해야 하기 때문에 API 디자인은 초기 설계 단계부터 고려해야 할 점이 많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직관적인 API 디자인. 디자이너의 컨셉과 정보의 표현 방법에 대한 의사결정에 따라 제품의 사용성이 엄청나게 증가 또는 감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왼쪽 알람 시계의 경우 이 제품이 무엇을 나타내는지 명확한 이름과 데이터 포맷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른쪽의 경우 우선 제품명이 아닌 제품 코드가 적혀 있어 무슨 제품인지 알기 어렵고 이해하기 어려운 이름, 포맷으로 되어 있어 사용하기 난해합니다. 에이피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름, 데이터 포맷 및 데이터와 관련된 의사결정은 에이피아이의 사용성을 크게 향상시킬 수도 있고 반대로 크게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API 제공자의 관점보다는 에이피아이를 이용하는 개발자의 관점에 초점을 맞춰 명확하고 이해하기 쉽도록 설계해야만 합니다. 또한 어떠한 것이 어디에 영향을 미치는지 등 상호작용과 예측 가능한 흐름, 예상치 못한 예외 케이스인 에러 대응 또한 고려해야 합니다. 일 편에서는 에이피아이는 어디서 사용되는가 와 API 디자인이 중요한 이유, 직관적인 API 디자인을 설명드렸고, 이어지는 이 편에서는 안전한 API 디자인, 성장하는 에이피아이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